오늘은 알로카시아 무늬 프라이덱 자구를 수확했어요. 무늬 프라이덱은 인기가 가장 높은 알로카시아 중 하나입니다. 알로카시아는 자구 번식이 잘 되기 때문에 번식 속도도 빠른 편이에요. 먼저 이 무늬 프라이덱 자구를 털어볼게요. 무늬가 상당히 좋습니다. 목대도 두꺼워서 많은 자구가 달려있을 것 같아요. 삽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고 좋은 자구들이 많이 달려있네요. 보통 알로카시아 자구 수확 작업은 일 년에 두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.
이 개체의 자구는 다 턴 것 같아요. 자구를 다 털었으니까 다시 묻어주고 있어요. 대략 열다섯 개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다음은 이 개체를 한번 털어볼게요. 자구들이 감자처럼 달려있어요. 역시 많은 자구들이 나왔습니다. 오늘의 자구털기 마지막 개체입니다.
자구들이 열 개가 넘는 것 같아요. 수확한 자구들은 상토와 펄라이트를 섞은 흙에 식재를 했어요. 총 서른여섯 개의 자구들을 수확했네요. 무늬프라이덱 부자가 되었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